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짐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각종 로보트 태권브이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제품이 바로 로보트 태권브이 액션 피규어입니다. 이 로보트 태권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한민국의 국기인 태권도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재밌는 제품 같아요. 뭐 생김새나 뭐 이런 거는 좀 여러 가지 논란이 좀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오늘은 그냥 이 태권브이 피규어 혹은 이 태권브이 자체에 대해서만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태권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구백칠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극장에서 방영을 한 작품인데요. 이제 특이하게도 로봇들이 어떤 격투기의 기술을 사용한다는 게 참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태권브이는 당연히 태권도를 사용하고요. 어떤 친구는, 어떤 로봇은 이제 검도를 쓰고, 어떤 로봇은 뭐 가라데, 어떤 로봇은 쿵후, 뭐 어떤 로봇은 뭐 레슬링 같은 그런 격투기를 사용하는데, 그런 로봇들을 이렇게 태권도를 통해서 격파를 해 나가는 게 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 이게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나온 만화 영화인데, 그때 이 정도의 어떤 아크로바틱한 이런 <laughs> 움직임을 보여주는 로봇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 이걸 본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재밌어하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제품은 이제 V센터에서 발매한 액션 피규어 태권브이인데요. 크기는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팔, 다리가 자유자재로 움직여서 굉장히 갖고 놀기 재밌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사실 이 제품 말고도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대한민국에서 콜라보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제품 이따 보여드리기로 하고, 제가 한번 콜라보가 된 제품들 중에서 이제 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이제 위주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작은 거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제품은 이 V센터하고 롯데리아가 콜라보를 한 제품이에요. 로보트 태권브이라고 써있고요. 이렇게 윗면을 보시면 발매 연도인 천구백칠십육 년도. 그러니까 로보트 태권브이가 원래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방영을 했거든요, 극장에서. 그래서 그 날짜를 썼고요. 방영된 극장의 날짜. 여기 옆에 보시면은 팔사 태권브이, 태권브이 구십, 로보트 태권브이, 슈퍼 태권브이라고 해서 슈퍼 태권브이는 천구백팔십이 년, 팔사 태권브이는 당연히 천구백팔십사 년, 그리고 로보트 태권브이는 구십은 이제 구십 년도에 이렇게 방영이 된 이렇게 연도가 이렇게 알기 쉽게 잘 돼 있고, 이렇게 이 네 대의 태권브이들이 나와 있습니다. 원래 태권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탄부터 몇 탄까지는 계속 로보트 태권브이가 나오다가 팔십이 년부터 이제 날개가 달린 이제 슈퍼 태권브이가 나오면서 뭐 팔사, 구공까지 계속 디자인이 바뀌게 됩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박스를 열면 이렇게 당수로 내리찍는 모습의 이 태권브이를 잘 보실 수가 있어요. 코는 생략이 돼 있고 이렇게 에스디 상태로 얼굴은 크고 굉장히 귀엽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이 뿔하고 이 태권브이의 이 투구를 연상시키는 이 모습이 잘 나와 있고요. 이 자세도 조그마지만 팔, 다리나 이렇게 보시면요, 굉장히 태권도 자세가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롯데리아에서 제가 알기로는 이천 원에 이게 판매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정도 퀄리티에 이천 원이면 굉장히 혜자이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롯데리아에서 이제 콜라보를 한 그런 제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있는 태권브이 네 종, 하나, 둘, 셋, 넷. 자, 이 제품 역시 이 태권브이하고 롯데리아하고 이제 콜라보를 해서 나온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 자세가 되어 있고, 이거는 차렷 자세, 그리고 깡통 로봇, 그 다음에 이 발차기라는 모습, 이 네 모습이 있는데요. 이 제품 역시 한 개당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런 어떤 기본적인 가차폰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싸도 한 삼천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렇게 태권브이를 이런 가격에 구할 수 있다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좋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세는 이제 움직이지 않고 딱 고정인데, 이 고정 자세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어떻게 정적이고 동적이고 멋있는 것 같아요. 이 발차기 하이킥도 멋있고, 이 특히 깡통 로봇 같은 경우에는 깡통 로봇을 되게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서 열면은 막 고춧가루탄, 뭐 후춧가루탄 막 이런 거 발사하는 아이잖아요. <laughs> 굉장히 이쁘게, 이쁘고 귀엽게 잘 표현을 한 것 같고, 이 차렷 자세도 이쁘고요. 잘 안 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거 되게 굉장히 잘 씁니다. 이런 식으로. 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롯데리아에서 역시 발매를 한 그런 태권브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롯데리아에서 굉장히 콜라보를 많이 했네요. 그리고 또 롯데리아. 따당! 보이시나요? 굉장히 크죠? 네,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역시 롯데리아에서 이제 콜라보를 한 제품이 되겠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햄버거 무슨 세트를 사 먹으면 이만 오천 원, 안 먹으면 삼만 오천 원에 판매를 했었던 제품이에요. 크기는 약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나요? 한 삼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딱 차렷 자세로 굉장히 이렇게 가오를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나 굉장히 힘세다 막 이렇게 딱 자세를 잡고 있는데, 이런 V라든지 은색, 그 다음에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검은색 부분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요. 합금 같은 건 전혀 들어있지 않은데 이 다리 부분에 뭐가 들어있는지 굉장히 다리 부분이 묵직합니다. 그러니까 재질은 플라스틱인데 막상 들고 보면은 그렇게 가볍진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다리 부분이 묵직해서 잘 서고요. 뭐 좀 아쉽게도 가동은 안 하지만 이런 차렷 자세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옆모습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요. 뒷모습.
뒷모습 보시면은 이 등발 역삼각으로 굉장히 멋있고요. 이 태권브이 투구 모습 잘 표현을 했습니다. 다리도 이런 허벅지하고 다리 부분이 다리 부분을 더 볼륨감을 줘가지고 이렇게 뒤에 봤을 때 이렇게 울룩불룩한 모습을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이거 역시 굉장히 혜자스럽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데요. 요즘 일본에서 발매되는 이 정도 크기 피규어들 뭐 아무리 싸도 한 십만 원 무조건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국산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태까지 이제 롯데리아만 제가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던킨도너츠에서 한 거예요. 한 제품은 발차기를 하고 있고, 한 제품은 이렇게 정권 지르기를 하고, 정권 지르기를 하고 있는데, 코나 팔, 다리 이런 걸 굉장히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 굉장히 작지만 퀄리티 있는 것 같고, 가격은 한 개당 한 팔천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만 원인가 팔천 원 정도 했는데 지금은 얼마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그때 당시에 그 먼치킨인가? 그거 얼마어치 사 먹으면은 이거를 이제 구입을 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 발차기도 굉장히 앙증맞고요. 이렇게 뒤를 보시면은 이렇게 발판이 있어가지고, 발판 보시면은 V센터하고 이렇게 던킨도너츠 콜라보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딱 보시면은 쓰기도 잘 쓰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이렇게 딱 마주보고 하고 있으면은 둘이 이렇게 싸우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쁘죠? 그리고 던킨에서 굉장히 굉장히 인상적인 이 제품도 하나 나왔었는데, 이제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그 먼치킨을 넣을 수 있는 이제 통인데, 보시면 이렇게 기믹이 제비오가 타고 탔다가 빠졌다 하는 이런, 이런 기믹을 이렇게 잘 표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크기도 굉장히 크고요. 와, 그리고 굉장히 멋있습니다. 디테일. 색깔이 이제 그 이 제품으로 이 태권브이 색깔을 이렇게 칠하신 분들도 되게 많았는데, 이 제품, 제품 자체로도 굉장히 중후하니 색깔 멋있습니다. 굉장히 잘 표현을 했고요. 이걸로 뭐 금색, 은색, 금색, 뭐 동색, 뭐 여러 가지 색 칠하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이게 이제 콜라보, 이제 던킨에서 한 제품이 되겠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V센터 이제에서 판매를 한 미니 블록이 되겠습니다. 에스디. 이렇게 보시면은 블럭 이백 개 정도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태권브이를 레고처럼 표현을 한 건데, 이건 이제 이건 미니 블럭이라고 해가지고 원래 나노 블럭 같이 굉장히 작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태권브이하고 이 슈퍼 태권브이 이렇게 두 버전이 나왔었고, 이 자체로도 만들고 나서 이걸로 이제 이렇게 뭐 디스플레이 케이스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지금도 완구점 같은데 이렇게 잘 가보시면은 한 사, 오천 원 정도로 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태권브이가 나왔고요. 자, 이 제품. 이 제품은 이제 그 V센터 한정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삼천 개 한정이고요. 이 태권브이를 이렇게 잘 표현을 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그 조그만 이 에스디하고 자세가 같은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이게 자세가 지금 작아서 그런데 굉장히 자세 똑같습니다. 그래서 옆면, 뒷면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역동적으로 잘 표현을 했어요. 물론 이 제품 역시 가동은 안 하지만 굉장히 자세가 멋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얼굴도 이렇게 잘 표현을 했고요. 살짝 이렇게 떨어져서 보면은 굉장히 이쁩니다. 지금 이 제품들은 거의 다가 가동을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동을 해요. 이렇게 박스에 보시면 이렇게 V센터, 리얼 애니메이션, 이제 culture, 애니메이션 컬러라고 써있고 real action figure라고 써있는데요. 이렇게 박스를 여시면 이런 식으로 태권브이 모습하고 태권브이가 들어있는데 지금 이걸 꺼낸 거거든요. 손은 주먹하고 이렇게 핀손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 제품이 이제 제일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제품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 말고도 뭐 초합금도 있고 굉장히 거대한 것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 이제 뭐 오프로라든지 다양한 뭐 하비플렉스라든지 다양한 회사에서 나온 제품들은 굉장히 고가도 좀 많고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제품들은 뭐 가격이 아주 많이 비싸도 한 오만 원 정도가 되지 않고 되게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들이라서 이렇게 태권브이를 한번 느끼고 싶으신 분들이 시작하시기엔 되게 좋은 제품이지 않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 태권브이는 태권도 자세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좀 어려워요, 자세 잡기가. 그래도 어? 이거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되게 쓰네요. 와, 대단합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laughs> 옆차기, 발차기, 야, 대단합니다. 역시 태권도. 저도 군대 있을 때 태권도 몇 단까지 땄었는데 <laughs> 대한민국 남자라면 다 태권도 이, 삼 단 정도는 다 기본이잖아요. 맞죠? 하여튼 대한민국의 그 국기를 잘 표현한 태권브이가 되겠습니다. 역시 이 태권브이를 논할 때 뭐 마징가 제트라든지 뭐 그런 얘기가 빠질 수는 없는데 그냥 오늘은 그냥 태권브이 발매된 제품들 한번 이렇게 보는 걸로 뭐 마징가 제트 얘기는 자처하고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이제 나와서 지금까지 사랑을 받는 태권브이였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은 여러분들도 구해가지고 태권브이를 잘 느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태권브이 피규어들 한번 모듬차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